착한 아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착한아찌입니다. 오늘은 가스 자동 소화장치 자동 격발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험은 수동 기동 버튼에 의한 격발장치 자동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먼저 격발장치의 안전핀을 체결한 후에 격발장치를 가스 저장 용기에서 분리한 후 안전하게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시에는 전면부에 수동 조작부 함을 여시면 여기에 수동 기동 버튼이 있습니다. 수동 기동 버튼을 눌러서 자동 격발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수동 기동 버튼을 누르면 사이렌 경보가 울리면서 설정된 30초의 카운트다운이 이루어집니다. 설정된 타이머 30초의 카운트다운이 이루어진 후에 이 격발장치의 격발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동 기동 조작 버튼을 눌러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경고 사이렌은 눌렀고요. 정지시켰고요. 자, 약 10초 정도 후에 격발이 됩니다. 자, 7, 6, 5, 4, 3, 2, 1 격발이 됐습니다. 격발장치는 격발이 되었는데요. 다시 복구시킬 때는 전면부 함에서 화재 복구를 눌러주면 됩니다. 화재 복구를 눌러주시고 격발장치를 원위치 세팅하실 때는 이 안전핀을 격발핀의 끝에 끼웁니다. 끼운 후에 힘있게 눌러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격발장치 세팅 시에 이 격발 커터핀에 안전핀을 끼우는 이유는 세팅 과정에서 이 격발핀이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격발핀을 원래위치로 다시 세팅을 했습니다. 네, 저장 용기에 부착을 하실 때는 격발장치 안전핀을 끼운 후 안전하게 결합을 시킵니다. 다 결합이 된 후에는 안전핀을 다시 빼서 안전핀 보관 위치에 끼웁니다. 격발장치에 안전핀이 끼워져 있으면 화재 시 격발이 될 수 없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보통 타이머는 0에서 60초까지 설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보통 약 30초 정도에 보통 세팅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가스 자동 소화장치 수동 조작장치에 의한 격발 시험을 마쳐보겠습니다.